안녕, 난 쿄초 시노부야. 귀살대 9명의 주들 중 한 명이지. 귀살대에서 유일하게 독을 쓰는 귀살대원이지. 나를 한번 그려봐.
안녕하세요. 호롱도롱TV의
빼루기.
호롱이입니다. 배롱이 왜 말하면서 하품해요. 자, <laughs>
11시 반에 하니까 그렇지.
미안합니다. <laughs> 오늘은 귀멸의 칼날의 시노부를 귀요미 버전으로 그려보겠습니다. 이제 배롱이랑 저랑 귀멸의 칼날을 좋아해서 좀 더 그리고 있습니다. 자, 얼굴형부터 시노부 앞머리가 있어가지고 귀여운 버전입니다. 얼굴형부터 이렇게 먼저 그려줄게요. 그리고 이게 눈이 이렇게 크게 들어올 거고요. 먼저 여기 한 이 정도? 이 정도의 가운데 정수리 가르마 삐죽삐죽삐죽 이렇게 가주세요. 이 정도까지 삐죽삐죽 삐죽 삐죽 이 정도까지 가주세요. 아이고 뭐야, 기영이에요?
응.
<laughs> 검정 고무신에 기영이 같잖아요.
신호부인데?
그 다음에 여기가 가운데예요. 여기서부터 앞머리가 이렇게 넘어갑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쭉 시노부는 머리카락이 좀 꼬불꼬불하죠? 이 꼬불꼬불한 머리카락을 살려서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했어요? 머리 스타일이 약간 어렵네, 그쵸? 이쪽 여기 살짝 이렇게 좀 이렇게 삐져나온 머리 그려주시고요. 또 이쪽으로 살짝 올라가서 이렇게 그려주고, 머리카락은 조금 틀어도 괜찮습니다. 제가 늘 얘기하지만 반대쪽 머리도 지금 그려줄게요. 여기서 가운데부터 또 시작을 해서 올라간 다음에 둥글게 이런 식으로 내려오세요. 그리고 여기 위에서부터 다시 시작을 해서 이렇게 꼬불꼬불 얼굴 쪽으로 이렇게 들어와야 돼, 머리카락이. 그리고 또 여기도 꼬불꼬불. 이거는 잘 보고 따라 그려주세요. 이렇게 꼬불꼬불 올라가고 살짝 각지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살짝 각지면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여기 가운데 이렇게 머리 이렇게 해서 이어주세요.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요. 여기서 가르마 이렇게 좀 표시를 해주세요. 시노부 이거 보고 그리는 게 그 뭐지? 피규어 같은 인형입니다. 인형. 그 다음 밑에 시노부 여기 밑에 이거, 아니 여기 이렇게 이거 더 그려야겠다. 머리카락 좀 이렇게 그려주고요. 이렇게 그려주세요.
인형이라서 조금 따라하기 조금 더 어려워요. 이렇게. 그리고 밑에 이 또 꾸불꾸불한 머리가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조금씩. 약간 뭐라 해야 돼? 발바닥처럼 생긴 이렇게 삐죽삐죽 약간 동물 발바닥처럼 생긴 머리카락을 그려주세요. 이렇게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꾸불꾸불.
누가 보면 얘가 머리카락만 보면
뭐 렌고쿠 같아요?
오니인 줄 알겠어, 오니.
<laughs> 왜?
머리카락 봐.
머리카락이 왜?
일단 투톤.
다 투톤이지 뭐. 다 투톤이야. 그 다음은 코를 그릴게요. 여기 코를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표시를 해주세요. 그리고 입을 그려줄게요. 입을 이렇게 그려주고, 시노부는 약간 눈이 뭐라 그래야 돼? 약간 흐리멍텅한 느낌이죠. 개슴츠레하게. 네, 눈을 한번 그려줄게요. 눈은 좀 귀여운 버전이니까 크게 이렇게 크게 잡아서 그려줄게요. 그리고 여기 아이라인을 좀 두껍게 뭔가 약간 개슴츠레하게 뜬 느낌으로 이렇게 두껍게 그려줘야 돼요, 시노부는. 그리고 눈동자도 동그랗게가 아니고 반쯤 뜬 눈이라서 위아래 좀 이렇게 눈동자 가려진 모습입니다. 위아래 눈동자가 좀 가려지게 그려주고요. 그리고 쌍꺼풀이 아니지, 쌍꺼풀 표시를 해주고, 그리고 속눈썹도 살짝살짝 표현을 해줄게요. 이 아래쪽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반짝이는 거 이렇게 그려줍니다. 귀요미 버전인데 너무 뭔가 성인 느낌이 나네. 응?
음.
네즈코보다 더 성인 느낌이 나. 그리고 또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약간 개슴츠레한 눈을 그려주고 속눈썹 그리고 쌍꺼풀도 이렇게 살짝 그려주고요. 여기도 눈을 이렇게 크게 그려줍니다. 빛나는 것도 그려주고 아래 속눈썹도 그려주세요. 자, 이렇게 됐죠? 위에 눈썹 그려줄게요. 눈 위에 눈썹을 얼굴형이 너무 갸름하게 됐네요. 제가 그리는 게. 그래가지고 좀 귀요미 버전이 아닌데 이것은?
음.
<laughs> 그래도 계속 해야죠. 여기 나비,
나비 있잖아, 머리띠.
뒤에 이제 머리 장식, 나비 머리 장식. 나는 왜 카나오랑 머리 장식 비슷한가 했는데 보면서 알게 되었죠.
응?
어?
벌레의 호흡인가?
그렇긴 한데 저는 카나오가 얘한테 같이 수련 받은 거잖아요.
응, 제자.
제자잖아요. 이렇게 동글동글 그리고 나비.
시노부 캐릭터도 저기 매력이 있던데. 저 난 시노부도 좋더라. 나는 항상 센 캐가 좋아. 센 캐, 센 캐릭터. 자, 그 다음 이제 목 있는 부분 그려줄게요. 목이, 아니, 뭐, 이렇게 몸은 그러니까 이쪽으로 틀고 있어. 얼굴은 이쪽인데 몸은 저쪽으로 좀 틀고 있어. 그래서 목 부분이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귀살대 뭐 유니폼이죠? 귀살대 유니폼을 그려줍시다. 동그라미 그려주고. 아, 이거 어려운데 칼 있어가지고. 칼이 있어가지고 어려운데 여기서부터 살짝 옷이 그 자켓이라 그래야 되나? 이거 살짝 내려오고요. 이렇게 어깨 턱 살짝 그려주고 이제 칼을 그려줄 거예요. 칼 자루를 그려줄 겁니다. 여기 칼 자루를 여기서부터 좀 이렇게 길게 길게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칼도 그려줄 거예요. 칼 이 손잡이 부분 이렇게 그려주고요. 칼자루 부분 장식도 끝에 부분 장식 그려주고 여기 또 장식을 그려줄 겁니다. 그릴 게 참 많군요. 자, 이렇게 여기까지 칼집이 들어가 있죠. 칼집을 이제 좀 그려, 이거 이 칼자루보다는 살짝 두껍게 그려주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자켓을 이쪽 자켓을 그려볼게요. 이렇게 가서 이렇게 둥글게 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내려오죠. 슈, 일단 여기까지 내릴게요. 뭐 정확한 길이는 이따가 더 보기로 하고, 그 다음 이쪽 팔을 그려줄게요. 이렇게 해서 팔 이렇게 슈 내려오고요. 여기 어깨선 이렇게 해서 내려옵니다. 그리고 소매를 이렇게 그려주세요. 둥글게 소매를 그려주고 손을 그려주겠습니다. 손은 이렇게 손가락이 어렵죠? 제일 어려워 손가락. 그래요. 그 맘 알아요 내가. 손가락 그리기가 어렵다고 지금 다들 그러고 있죠? 손가락 어렵죠? 자, 이렇게 손가락 그려주세요. 이 손가락이 그럼 어렵잖아.
<laughs>
<laughs> 어른도 이렇게 그린다고요, 여러분. 힘을 내세요. 그 다음 여기 이게 소매 장식을 그려주겠습니다. 이 장식은 나중에 한꺼번에 그려주자. 그리고 빨리 감기를 해야겠습니다. 일단 먼저 자켓을 이렇게 이 정도에서 마무리를 지어서 그려줍시다. 또 이쪽에 선도 여기 선 하나씩은 그려주세요.
그리고 자, 여기 이제 반대쪽 자켓을, 그리고 몸통부터 그려야 될 것 같아요. 몸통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벨트? 벨트가 잠깐만 여기 칼자루가 있으니까 여기 이 정도까지 내려야 돼요. 벨트를 여기 정도에 그려줘야겠네요. 이렇게 칼자루 끝나는 부분에 맞춰가지고 그려주세요. 각자 약간 위치가 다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벨트, 배롱이가 이렇게 열심히 그리는 거 정말 오랜만이다. 다음에는 제니치도 그려볼게요. 배롱이가 제니치 그리고 싶다는데 내가 제니치 나도 좋아하긴 하지만
매력 있는 캐릭터야.
<laughs> 맞아.
끝까지 안 죽어.
그리고 여기 이제 뭐야? 여기 주머니 같은 거 있고요.
얘 뭐 이거 꼭 교복 같아 보면.
그쵸, 맞아. 교복 같아. 저거 이렇게 갈라져 있는 거지 밑에. 이렇게 해서 밑에 부분 이렇게 그려주세요. 슉슉 그려주고 잘 안 보여 살짝. 그리고 바지 그려줄게요. 시노부는 바지가 이렇게 약간 풍성한 바지. 풍성한 바지 그려주고 이쪽은 뒤로 이렇게 걸어가고 있는 모습이라서요. 뒤로 가고 있고요. 나 좀 잘못 그렸다. 이렇게 다리가 나옵니다. 밑에 다리 짧게, 귀여운 캐릭터라서 짧게 그려주시고 발 그려줄게요. 이게 나도 말 안 하고 스케치 하면서 그리면 나 훨씬 잘 그리는데 뒤에 이렇게 묶은 거 그려주고 이렇게 말하면서 그리면 저도 좀 정신이 없어가지고 평소 실력보다는 좀 발휘를 못합니다. 여러분 이해해 주세요. 여기 이렇게 뭐 이렇게 있더라고. 선도 이렇게 잘 그렸어. 나보다도 잘 그린 것 같은데? <laughs> 여기 손을 그려줄게요. 여기 손을 여기 이렇게 칼에다가 손을 살짝 대고 있어, 손가락을. 그리고 손가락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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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요. 손바닥을 살짝 그려주고 이렇게 칼자루에서 칼을 빼려고 하는 그런 손 모양입니다, 지금. 그리고 소매를 이렇게 그려줄게요. 됐어요? 그 다음 요 소매, 그 넓은 통소매 이렇게 약간 삼각형, 둥근 삼각형 느낌으로 그려주고요. 이제 이 뒤쪽에 있는 어깨랑 이어주면 되죠. 이렇게 이어주고 여기 자켓 안쪽, 흩날리는 자켓 안쪽을 그려줍니다. 이렇게 해서 뒤랑 이렇게 이어지겠죠? 뒤랑 이렇게 이어지는 것까지 생각을 해주세요. 자, 시노부 완성입니다. 오! 여기 나비 무늬 여기랑 다 무늬를 그리고 색칠을 들어가도록 할게요. 조금 아쉽게 그려졌지만 어쨌든 시노부를 완성하였습니다. 자, 색칠해볼까요?